또 한 가지는 value 모멘텀이 아니고 이제는 경기 민감 주식이 있고 경기 방어 주식이 있어요. 자동차 같으면 이거는 경기에 민감합니다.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경기가 안 좋을 때 꼭 차를 사려고 덤벼들지 않아요. 근데 간혹 그런 경우도 있지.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집 밖을 나가지 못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소비가 대폭 줄어들어 버렸어. 그 돈 있는 사람들이 해외여행도 못 가.
그죠.
그러다 보니까 비싼 차를 사는 경향이 생겼어요.
어,
생겼는데 이건 일반적인 현상은 아니고, 근데 일반적으로 내가 올해 새 차를 사려고 했다가도 경기가 나빠지면 갑자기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혹시 우리 회사도 인원 감축 이런 거 하려고 하지 않을까? 내가 혹시 잘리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러다 보면 야, 그 차 일단 1년 더 타보자. 이게 지나고 나서 보자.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경기 좋아지면 이제 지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자동차가 경기 민감 주식이 되겠죠.
어,
이 때문에 자동차는 언제 사야 되겠어요?
방어.
경기 사이클에서 이럴 때 사면 안 되겠죠?
음,
경기가 좀 안 좋을 때,
나빠질 때.
음,
경기 안 좋을 때, 이럴 때 사도 안 될 겁니다. 초기가 안 되고.
음.
이 바닥권, 아, 이제는 뭐 이 정도면 대충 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이 정도.
그걸 어떻게 하냐고.
지금인가요?
이때부터 이렇게 주가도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걸 어떻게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인 거
알아야 돼요.
<laughs> 학습을 해야지, 훈련을.
아니에요? 지금?
알아야 돼요.
음.
알아야 돼요. 이것도 훈련을 과정을 거치면서 아까 이제 value하고 모멘텀 사이에서 내가 균형을 잡는 것처럼 투자를 할 때 진짜 이제 늘 내가 관심을 기울이고 있어야 되는 거는 지금 이 경기 사이클에서 어떤 국면일 것이냐.
훈련을 해야지. 음,
그럼 지금 이 주식을 건드릴 산업을 보고 들어가는 건데 이 산업을 내가 건드릴 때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를 늘 고민을 해야 돼요. 이게 투자할 때 크게 보는 요걸 이제 top dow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경제가 어떻다 하는 뭐 이런 걸로 해서 지금은 이런 국면이니까 이런 주식은 내가 하지 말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걸 top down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top down의 관점에서 보면 늘 고민을 하고 있어야 돼요. 경기 방어, 취약지수.
경제가 안 좋다고 내가 치약 칫솔을 사용을 줄이질 않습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습관적인 화장품. 경기 나쁘다고 화장품 소비를 확 줄이진 않죠.
맞아요.
그죠? 근데 이런 기업들은 경기 관점에서 보면 안 돼요.
음. 네.
치약칫솔 라면 뭐 이런 거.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농심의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올라간 이유가 뭐예요?
화장품 이런 거.
집에서 라면만 끓여 먹는 거야.
집에서 라면 먹는.
<laughs> 외식도 못 하고 이러니까.
예.
응.
아니 근데 저는 농심에 그거 있지 않아요?
사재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
새우깡 <laughs> 고구마깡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 아니에요?
새우깡.
왜냐면 지금 깡이 유행해가지고
아, 비의 깡을.
어.
비에 깡이 너무 심하게 유행하면서 지금 농심하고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솔직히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의 어떤 전달에 있어서는 되게 민감한 일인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건 주식시장에서 이게 이런 현상이 생기면 막 주가 올라가고 그래요. 사람들이 야, 이것 때문에 주가 올라가네. 에이, 이것 때문에 주가 올라가나 하면서 자기도 사. <laughs> 야, 그게 어쨌든 많이 모인 거예요. 이게 뉴스 이펙트야. 기업의 가치의 변화가 아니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몰려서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기업도 주가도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 올라가요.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이게 얼마나 갈 것인가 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주식을 살 때 이 깡 만약에 정말 이걸로 제가 만약에 주식을 농심이라는 주식을 보고 있다가 <laughs> 깡이라는 게 한 편 두 편 나왔을 때 사놨다가 깡이 끝나기 전에 팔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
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움직일 거니까 내가 먼저 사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게 꺼질 거니까 지속성이 없으니까 먼저 빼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이에요.
네.
이게 주식이라고 하는 걸 자연과학이 아니고 사회과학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걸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건데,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를 미리 예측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다들 나는 그거 잘할 거야 하고 들어갔다가 이게 이제 전문가한테 나는 당하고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네, 네.
근데 우리 안소현님은 처음부터 이게 게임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더라고, 주식을. 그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에요.
네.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 그 게임을 하는데 내가 이 세상 누군지 모르는 이 투자자들과 내가 게임을 하는데 나는 지지 않으리라.
네.
굉장히 중요한 자세죠. 다음 시간에 이건 이어집니다. 근데 그 경기 방어주는 경제가 좋다 나쁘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기업, 사람들이 그 기업의 제품을 다른 기업의 제품보다 더 많이 살 것이냐, 아니면 이게 이제 제품이 앞으로 시장의 그 어떤 마켓 쉐어가 줄어들 것이냐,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게 좋아요. 경쟁하는 기업들. 화장품도 경쟁하는 회사에서 새로운 화장품 나왔는데, 야, 저게 시장을 장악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이거는 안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이걸 섹터 구분이라고 해서 경기에 민감한 거, 에너지 산업이 대표적인 에너지 섹터, 가스 이런 것들 경기에 굉장히 민감해요.
석유. 예.
그 다음에 소재, 이거는 뭐 철강이든 구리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우리나라 같은 포스코 이런 게 대표적인 기업이죠.
음.
그 다음에 자본재라고 그러는데 조선, 건설 이런 거 또는 기계 이런 것들이 운송, 그 다음에 운송이 있겠죠. 해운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항공운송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경기에 굉장히 예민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경기 소비자 또는 이거 사람에 따라서는 자유 소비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동차, 그 다음에 마트, 소매 이런 거는 경제가 좋을 때 사람들이 아무래도 마트도 많이 갑니다. 자동차도 많이 사고 경제가 안 좋을 때는 덜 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꼭 쓰는 게 아니고 자기 마음에 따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경기에 따라 쓰기도 안 쓰기도 하고 이런 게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들이에요. 경기 방어주 대표적인 게 헬스케어 이런 거, 병원, 그 다음에 뭐 제약 바이오 이런 거, 의료기기 이런 것들은 경제와 무관하겠죠, 그죠? 경기 민감한 거 대표적인 거 하나 뺐나요? 금융.
음.
음.
금융. 얘도 경제 나빠지면 은행에 부실이 많이 생겨요. 경제가 좋아지면 생겼던 부실이 다시 정상화가 되고 이익이 늘어나고, 그래서 은행의 순이익도 경기의 부침을 상당히 좀 심하게 받습니다. 여기에 이제 경기 방어에는 헬스케어 말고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도 있죠.
음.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통신.
음. 그것도. 아.
우리 뭐 스마트폰 이거 저희 쓰는데 뭐 저기 통신회사들 쓰는데 경기에 따라서 덜 쓰거나 더 많이 쓰거나 그러잖아요.
그죠.
일정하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시장이 뭐 마켓 쉐어가 뭐 이거 커질 수 있겠는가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우리가 이야기하는 IT, 정보기술, 이게 경기를 심하게 타는 애들도 있고 경기를 굉장히 안 타는 애들도 있고 좀 헷갈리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쪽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틸리티, 유틸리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 가정에서 쓰는 가스. 여기 가스는 이제 이거는 저기 뭐 산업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또는 채굴하는 거 이야기하는 거고, 채굴하고 운송하는 거 이야기하는 거고, 가정의 가스 난방, 겨울철 난방하고 하는데 이게 경기에 따라서 움직일 리가 없겠죠.
음,
그 다음에 전력 이런 거, 한국전력 이런 거 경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아요.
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을 얼마나 장악을 할 것이냐, 대체 에너지가 시장을 더 장악할 것이냐, 전기요금 인상할 수 있겠는가, 이런 각도에서 바라보면 맞겠죠. 그 다음에 필수 소비재, 화장품,
음.
그 다음에 치약 칫솔 같은 개인용품, 가장 가정용품, 가정에서 쓰는 그런 것들, 뭐 티슈 이런 거 경기에 따라서 소비가 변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경기 방어주예요. 자, 경기 민감주는 투자를 할 때 원칙이, 이거 지금 내가 사는 게 좋은 가격에 사는 거야 아닌가는 경기 지금 사이클이 어디쯤 와 있나, 어디쯤 와 있나.
음.
근데 경기 사이클이 그래요. 나빠지면 좋아지거든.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어요. 앞으로는 안 그럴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죠.
나빠지면 좋아지고
과거가 계속 그래왔으니까 우리는 믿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네.
경기가 이만큼 안 좋아졌으면 이제 좋아질 일밖에 없겠지. 그래, 뭐 지가 나빠져가지고 저 얼마나 나빠지겠어. 중앙은행이 저렇게 돈을 풀고 정부가 저렇게 재정 지출을 하겠다는데 뭐 좋아지겠지 뭐. 몇 달 있으면 좋아지겠지 뭐. 그러면 지금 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 경기가 너무 좋아. 야, 그럼 얘들 돈 많이 벌겠는데 더 사야 되겠네가 아니고, 세상은 돌고 돌더라. 이만큼 좋아지면 또 나빠지더라고. 그만. 이젠 좀 팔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경기 민감주는. 경기 방어주는 그게 아니고 그 기업이 마켓 쉐어를 늘릴 수 있겠는가? 소비자가 다른 회사 제품은 안 사고 이 회사 제품을 더 살 수 있겠는가? 그 각도로 보는 겁니다. 이건 철저하게 경쟁, 경쟁. 이거는 철저하게 경기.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게 주식을 고르는 가장 핵심이에요. 제가 경쟁적인 관점에서 했는데, 왜냐하면 정답이 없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정말?
소코 컨닝해야겠다.
제 거 못 봐요. 저거 그림이에요.
아니, 나중에 투자할 때
<laughs> 제 거 그림이에요.
취직해야 취직.
근데 지금 서로 간에 보는 거를 나중에 투자할 때 보면 나 너 그럴 줄 알았다가 될 거예요.
아, 정말요?
나 너 그렇게 할 줄 알았다. 이 종목에 대해서 너는 이렇게 이야기할 줄 알았다 내가. 그때부터 너는 그럴 줄 알았어. 이게 자기 성향이라는 게 있어요.
있겠죠.
요게 투자할 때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투자는 삶이랑 같아. 내가 살면서 내가
같은 것 같아요.
대하는 태도가 있죠. 다른 사람과 다른. 그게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와요.
요거 두 개 보면은 왠지 소연이는 이 경기 민감 주식 이런 쪽에다 많이 투자를 할 것 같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저 분산하겠죠.
분산할 거야.
네. 민감하고 방어하고 절
흐름이나 막 경기 흐름이나 뭐 이런 거 사이클 보고 봐가면서 공격 막 후퇴 막 이런 거 할 것 같아.
그 공격 후퇴하면서 거기다가 뒤에, 아, 근데 좀 자본이 많으면은 뒤에 좀 안전한 거를 넣어둔 다음에 이제 공격 저기를 깔아놓고 이제 저기를 해야 되는데 자본이 없으니까.
음. 아, 좀 깔아놓고 전술뿐 아니라 전략도 있고 전술도 있고.